인생과명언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거지왕 명나라 황제가 된 주원장 이야기, 베풀면서 살아야 하는 이유를 통해 가난한 환경에서 성장한 주원장이 어려운 처지를 극복하고 누군가의 베품으로 명나라 의황제가 된 사연과 그 은혜로 자손대대로 부귀영화를 누렸던 이야기를 통해 인문학을 통한 처세술과 성공에 관한 영상을 보내드리겠습니다. 천삼백이십팔 년 구월 십팔 일 원나라 호주 총리현에서 우렁찬 아이 울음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사내 아이가 태어난 것입니다. 그런데 부모님은 기뻐하기는커녕 땅이 꺼져라 한숨만 내쉬었습니다.
아, 당장 오늘 먹을 것도 없고 가족 모두가 영양실조에 걸려있는 마당에 또 입 하나가 늘어났으니 이를 어찌한다.
아이의 아버지는 가난한 농부 주세진이었고 어머니는 진씨였습니다. 아버지는 극단적인 생각까지 하였습니다.
확 그냥 없는 아이라 생각하고 내다버릴까? 아니지. 아니야, 한낱 짐승도 제 새끼는 거두는데 지금 내가 무슨 생각을 하는 것인가?
찢어지게 가난한 집안이었지만 부모님은 아이를 어떻게 해서든 먹여 살리겠다고 다짐하였습니다. 아이의 이름부터 지어야 했습니다. 농부와 아내는 고민 끝에 한 가지 이름이 떠올랐습니다.
내 나이가 사십육 세이고 당신 나이가 사십이 세. 합쳐서 팔십팔 세. 이렇게 팔자가 중복되니 중팔이었더소.
중팔이는 늘 배고팠습니다. 그가 태어난 시기는 원나라 말기로 국가 시스템이 그야말로 막장의 길을 가고 있었습니다. 심한 기근으로 백성들은 굶어 죽어나갔고 그나마 힘센 자들은 도적이 되어 약탈로 먹고 살았습니다. 그런데도 원나라는 막장으로 가는 국가체제를 컨트롤하지 않았습니다. 아니, 하지 못했습니다. 말 그대로 out of control 상태인지라 백성들은 알아서 살아남아야 했습니다. 중팔이도 배고픔이 가장 큰 고통이었습니다. 한 번은 이런 일도 있었습니다. 소년 시절 지주의 소를 치다가 배가 너무 고팠습니다. 중팔이는 친구들에게 말했습니다.
강화야, 도저히 배고파서 안 되겠다. 송아지 한 마리 잡아먹자.
뒷감당을 어쩌려고 그러냐? 죽는 수가 있다 참아라.
도저히 배고파서 못 참겠다. 넌 송아지 안 먹고 싶나 먹고는 싶지. 그럼 내가 책임질 테니까 그냥 잡아먹자. 어떻게든 되겠지.
중팔이와 친구들은 송아지를 잡아먹었습니다. 이 사실을 안 지주는 화가 머리끝까지 났습니다. 당장 송아지를 잡아먹은 녀석들을 잡아들였습니다. 소년들은 송아지의 꼬리만 남기고 모두 먹어치웠습니다. 중팔은 남은 꼬리를 바위 틈에 끼워놓고는 태연하게 말했습니다.
송아지가 아무리 당겨도 나오지 않습니다.
그런 말도 안 되는 소리가 지주에게 통할 리 없습니다. 종팔은 지주에게 엄청나게 두들겨 맞고 쫓겨났습니다.
그렇게 세월이 흘렀습니다. 하루하루 배고팠던 중팔도 어떻게든 살아남았습니다. 그러나 끈질긴 생명력이 그도 열일곱 살이 되던 해는 견뎌내기 힘들었습니다. 메뚜기 떼에 전염병까지 돌더니 급기야 가뭄마저 들었습니다. 집집마다 사람들이 굶어 죽어나갔고 마을은 줄줄이 초상집이 되어 통곡하는 소리가 끊이지 않았습니다. 중팔이네 집도 그랬습니다. 역병과 기근으로 부모님과 큰형이 죽었습니다. 중팔은 앞이 캄캄했습니다. 가족들의 장례라도 치르고 싶었지만 그 형편에는 어림없는 일이었습니다. 시체는 썩어가고 있는데 묻을 땅조차 없으니 그저 막막할 따름입니다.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중팔은 썩어가는 부모의 시신 앞에서 하염없이 눈물만 흘렸습니다. 그런데 하루아침에 가족을 잃었으니
얼마나 힘들겠느냐. 나에게 땅이 조금 있으니 우선 거기에 부모님을 모시도록 하거라.
그래도 죽으란 법은 없나 봅니다. 너무 막막해서 따라 죽을까 생각했던 중팔에게 그는 너무나 고마운 은인이었습니다.
이 은혜를 어찌 갚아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한자라도 알려주신다면 훗날에라도 어르신 은혜에 꼭 보답하겠습니다.
뭐 조그마한 땅 좀 나누어 주었기로. 은혜라고 할 것까지야 어려운 때일수록 서로 도와야지. 내 이름은 유계조라 한다. 갈 곳이 없다면 언제든 찾아오너라.
그날 이후 하루아침에 가족을 잃은 중팔은 황각사에 들어가 스님이 되기로 하였습니다. 먹고 살기 위해서는 그 방법밖에 없었습니다. 유계조를 찾아가 볼까도 생각해 보았지만 자꾸 도움을 요청할 낯이 없었습니다. 그곳 용흥사에는 고승이 있었습니다. 그는 중팔이를 보고 한눈에 비범함을 알아보았습니다.
너는 앞으로 무엇이 되고 싶으냐?
그저 끼니나 걱정하지 않고 살면 바랄 것이 없겠습니다. 그런 자에게 무슨 목표식이나 있겠습니까?
그래도 아무 생각 없이 이곳에 온 것은 아니지 않느냐? 되고 싶은 게 있다면 말해보거라.
뭐 잘 되면 이곳 용흥사를 이끌 수 있는 이름 있는 스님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고승이 혀를 차며 말했습니다.
너는 겨우 이 용흥사의 주지 정도로 머물 사람이 아니다. 먼저 내 밑에서 글을 배워라. 앞으로 너에게 큰 도움이 될 것이다.
중팔은 열심히 글 배웠습니다. 스님도 하나를 가르쳐주면 열을 이해하는 중팔의 능력에 보람을 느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그러니 이만하면 됐다. 이제 탁발승이 되어 전국의 민심은 살펴보거라.
아니, 탁발승이라 하면 집집마다 돌아다니며 구걸하는 거지나 다름없지 않습니까? 절의 형편이 어려워서 이제 소승을 구걸이나 시키려 하십니까?
이놈아 밑바닥을 경험해보지 않는데 어찌 백성들의 마음을 알겠느냐. 잔말 말고 내 말대로 하여라.
저 하나 입에 풀칠하기 바쁜데 백성들의 마음은 알아서 뭐에 쓴단 말입니까?
할 건 없지만 하라면 할 것이지. 뭔 말이 그렇게 많으냐.
중팔은 입이 한 주먹만큼 나왔습니다.
그렇다고 스승의 명을 거역할 수는 없었습니다. 할 수 없이 집집마다 다니며 목탁을 치고 염불을 외우며 곡식을 얻었습니다. 전국을 다니며 그렇게 구걸을 하다 보니 백성들의 삶을 한눈에 파악할 수 있었습니다. 국가 시스템은 망가져 있고 관리들은 백성들의 곡식을 빼앗아갔습니다. 빼앗는 데는 이유도 명분도 없었습니다. 그저 약육강식의 세계에서 호랑이가 토끼를 잡아먹듯 힘있는 자들은 힘없는 자들의 것을 자연스럽게 빼앗았습니다. 백성들은 하소연할 곳도 없었습니다. 관리들은 저희들끼리 서로 뇌물을 주고받으며 관직을 사고 팔았으니 뇌물로 관직을 산 자들은 본전 뽑는다는 생각으로 더욱 백성들을 수탈했습니다. 종팔은 깊이 탄식하였습니다.
이제 알았다. 백성들이 배고픈 이유는 나라에 썩은 관리가 많기 때문이구나.
그렇게 전국을 떠돌며 많은 것을 보고 느낀 중팔은 스물네 살이 되어 용흥사로 돌아갔습니다. 스승님이 물었습니다.
그래, 세상을 돌아다 보니 무엇이 보이더냐?
백성들의 고통을 보았습니다.
어찌하면 백성들의 고통을 없앨 수 있겠느냐?
썩은 관리를 도려내어야 합니다.
내가 무슨 힘으로 그걸 할 수 있겠느냐?
거기까지는 아직 모르겠습니다.
중팔은 황각사에서 더욱 글공부에 매진하며 세월을 보냈습니다. 배울수록 세상이 보이니 공부가 즐겁기까지 하였습니다. 그러나 마냥 절에 틀어박혀 배움만 더 한다고 세상을 바꿀 수는 없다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무엇을 해야 할지도 몰랐습니다. 중팔은 답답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그와 목동 노릇을 했던 친구 탕화가 서찰을 보내왔습니다.
친구야, 너 나하고 홍공군에 입대 안 할래?
중팔은 이것이 기회라고 생각하고 친구들과 함께 홍건적에 들어갔습니다. 홍건적은 원나라 쇠퇴기에 강남 일대에서 일어났던 한족 농민 반란군이었습니다. 머리는 모두 붉은색 두건을 썼다 하여 홍건적이라 불렀는데 불교 미륵이나 민간 신앙이 결합된 백련교라는 종교로 결속하였습니다. 그러고 보면 홍건적은 삼국지에 등장했던 황건적과 많이 닮아 있습니다. 모두 어지러운 세상에 농민들이 봉기하였고 특정 색깔의 두건을 썼고 종교를 통하여 단합하였습니다. 홍건적 수장은 호주 정원현의 토우 곽자흥이었습니다. 그는 손떡애 등과 연합하여 반란을 일으켰고 호주 일대를 장악하여 자칭 원수가 되었습니다. 중팔은 그런 홍건적의 일개병졸로 들어왔지만 오로지 실력으로 공을 세워나가기 시작했습니다. 게다가 글재주도 탁월했습니다. 대부분 농민군이라 싸움을 잘하는 이들은 많았지만 글재주가 뛰어난 병사는 중팔이 유일했습니다. 곽자흥은 중팔의 비범함을 한눈에 알아보았습니다.
재주가 참으로 뛰어나구나. 너는 내 이인자가 되기에 충분한 실력을 갖추었다.
그뿐만이 아니었습니다.
이 아이는 내 딸이다. 정해진 혼처가 없다면 내 딸과 혼인하거라.
곽자흥은 자신의 양녀 마씨와 결혼까지 하게 해주었습니다. 한마디로 홍공군 최고의 실력자 곽자흥의 사위가 된 것입니다.
양녀이긴 하지만 가장 절친했던 친구 마공의 딸이었으므로 누구보다 귀하게 키운 딸이었습니다. 그런 딸을 종팔에게 시집 보냈으니 곽자흥이 그를 얼마나 신뢰했는가를 알 수 있게 합니다. 중팔이 결혼한 첫날 밤이었습니다.
무슨 여인이 발이 이렇게도 크단 말입니까?
결혼한 남편이 첫날 밤에 처음 꺼낸 말치고는 상당히 센스 없는 말이었습니다. 신부가 말했습니다.
당신도 더럽게 못생겼으니 그걸로 퉁칩시다.
그 말에 중팔은 부끄러워 대답할 말을 찾지 못했습니다. 다음날 장인이 불렀습니다.
중팔이라는 이름은 부대를 이끄는 장수 이름으로는 약한 것 같다. 뭔가 강해 보이는 다른 이름으로 하는 것이 어떠냐?
무엇으로 하면 되겠습니까?
글쎄 그래, 자네는 우리 부대에서 공자라는 칭호를 받고 있으니 주원장이 어떠하냐?
주원장이라 좋은 것 같습니다.
중팔의 이름은 이후 주원장이 되었습니다. 홍공군은 처음부터 다섯 개나 되는 파벌로 시작했던 세력이기 때문에 권력이 집중되지 못하고 사사건건 싸움이 붙었습니다. 크고 작은 싸움이 끊이지 않는 가운데 곽자흥은 목숨이 위태로운 적도 있었습니다. 주원장은 생각했습니다.
힘이 없다면 장인이 위험하겠구나. 먼저 병사들을 끌어 모아야겠다.
주원장은 그의 고향 종리로 돌아가 병사를 모집하고 다시 호주성으로 돌아와 장인을 도왔습니다. 사위의 힘은 곽자흥에게 천군만마의 힘이 되었습니다. 곽자흥은 매우 기뻐하며 사위를 더욱 신임하였습니다. 뿐만 아니라 주원장은 원나라의 전투에서도 승리하여 이만여 명의 한족 출신 병사들을 거두니 그 힘이 더욱 강성해졌습니다. 이제 마음만 먹는다면 장인을 몰아내고 자신이 일인자가 될 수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주원장은 끝까지 장인에게 충성하였습니다. 장인 또한 사위의 일이라면 무조건 믿었습니다. 다른 세력은 서로 싸우기 바빴지만 주원장의 세력은 서로의 믿음을 바탕으로 똘똘 뭉쳤습니다. 그렇게 세월이 흐르고 장인 곽자흥이 죽었습니다. 그는 모든 권력을 끝까지 충성했던 사위 주원장에게 주었습니다. 주원장이 이제 일인자가 된 것입니다. 강남의 후저후지방에서 그는 맹위를 떨쳤습니다. 그러나 그와 맞서는 세력도 만만치 않았습니다. 바로 장사성과 진우량이 이끄는 세력이었습니다. 주원장은 진정한 일인자가 되기 위해서는 이 둘의 군벌을 제패해야 했습니다. 어느 날 주원장은 장사성을 치기 위해 감소 땅에서 군사를 대치하였습니다. 그는 정면에서 싸우기보다는 우회하여 협곡을 이용해 장사성을 치기로 마음먹었습니다. 병사들은 적들이 눈치채지 못하도록 조용하고 신속하게 움직여야 했습니다. 그런데
정군 행군을 멈춰라.
한시가 바쁜데 돌연 주원장이 대군 이행군을 멈추게 한 것입니다. 병사들은 걱정했습니다. 혹시 계획이 발각된 것이 아닌가, 복병이 숨어있는 것이 아닌가 온갖 추측들이 난무했습니다. 그런데 알고 보니 주원장이 대군을 멈추게 한 것은 아주 사사로운 일이었습니다. 바로 알을 품고 있는 오리 한 마리 때문이었습니다.
주원장은 오리를 다치게 하지 않기 위해 행군을 멈춘 것입니다.
가르쳐 주십시오. 어찌하여 한 마리 오리 때문에 진군을 멈추셨습니까?
나는 이 땅의 모든 생명을 존중하고 사랑한다. 내가 군을 이끄는 이유는 그들을 지키기 위해서다. 그런 내가 어찌 한낱 민물이라 하여 새끼 품은 오리를 다치게 할 수 있겠느냐?
병사들은 큰 감동을 받았습니다.
한낱 짐승의 생명도 저토록 귀하게 여기시는데 우리들 사람의 생명은 얼마나 무겁게 여기시겠는가?
병사들은 진심으로 주원장을 존경하며 싸웠고 이 일을 알게 된 적군들 또한 크게 감동하여 그에게 투항하는 것을 부끄럽게 여기지 않았습니다.
항복하자 우리가 인생을 걸어야 한다면 바로 저런 분이 아니겠느냐?
주원장의 병사들은 진심을 다해 싸웠습니다. 그 진심은 엄청난 시너지가 되어가는 곳마다 승리하는 최강의 군대가 되었고 마침내 한족 세력을 통합할 수 있었습니다. 세력을 통합한 주원장은 다시 북벌을 단행하였습니다. 천삼백육십팔 년에는 원희수도 대도를 점령하였습니다. 원나라 이군사들은 만리장성 북쪽으로 달아났고 주원장은 중국 대부분의 지역을 장악했습니다. 결국 주원장은 원나라를 몰아내고 명나라를 세웠습니다. 그리고 황제 홍무제가 되었습니다. 찢어지게 가난한 농민의 아들로 거지 생활을 하다가 명나라의 황제가 된 것입니다. 황제가 된 주원장은 은혜부터 갚았습니다.
유계조란 사람을 찾아오너라. 짐이 옛날에 가랑이가 찢어지게 가난했을 때 부모님께서 돌아가셨지만 장례는 고사하고 매장할 땅조차 구하지 못했었다. 그 어려운 때에 유계조가 나타나 짐을 도와주었노라. 나는 한순간도 그 은혜를 잊지 않고 살았다.
얼마 후 유계조가 황제를 알현하였습니다.
내가 누군지 알겠소.
유계조는 감히 황제의 얼굴을 바라볼 수가 없었습니다. 주원장이 크게 웃으며 다가가 그의 손을 잡았습니다. 유계조는 너무나 황송하여 그저 고개를 숙이고 있었습니다.
나 중팔이요, 그대가 도와주지 않았다면 나는 결코 이 자리에 오르지 못했을 것이요.
그제야 낯익은 목소리에 유계조가 황제를 알아보며 크게 반겼습니다.
네 종팔이 아이가.
유계조는 의혜후라는 작위를 받았고 그의 집안은 대대손손 부귀영화를 누렸습니다. 그러나 주원장이 탁발승 시절 때 경험한 썩은 관리에 대한 분노는 매우 강했던 모양입니다. 백성들이 잘 살기 위해서는 관리들이 청렴해야 한다는 것을 굳게 믿은 주원장은 특히 관리들의 부정부패를 결코 용서하지 않았습니다. 부패를 삼다 걸린 관리에게는 박피형을 내렸는데 이는 사람의 가죽을 벗기는 잔인한 형벌입니다. 그리고 박피 가죽을 허수아비 위에 둘러씌워 관청문 앞에 세워 모두가 보게 하였습니다. 부정을 일삼다가 걸리면 저렇게 된다고 경고를 한 것이지요. 그 형벌이 너무나 끔찍하여 관리들은 감히 부정한 짓은 꿈도 꾸지 못했다고 합니다.
주원장이 세운 명나라는 관리들에게는 지옥 같은 나라였지만 백성들에게는 태평성대의 나라였습니다. 우연인지 정말 그렇게 내다본 건지는 모르겠지만 용흥사 시절 스승의 생각이 옳았습니다. 밑바닥부터 겪어본 백성들의 삶은 그가 태평성대의 나라를 만드는데 가장 큰 밑거름이 되었습니다. 경험을 통한 배움이야말로 진정한 배움인 것 같습니다.
신 이만 물러나옵니다.
그림 꼬라지가 이게 뭐냐? 내가 이렇게 못생겼단 말이냐?
있는 그대로 그렸는데 마음에 안 드십니까?
황제 얼굴을 이따위로 그리다니 박피형이라도 당하고 싶은 것이냐?
다시 그려오겠습니다.
며칠 후에 화공이 궁궐로 들어와
어떻습니까? 이번에는 마음에 드십니까?
어, 이제야 좀 황제다운 모습이구나. 수고했다. 후대에는 이 그림으로 남기도록 하여라.
인생과명언 구독자 여러분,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계속적으로 역사와 인문학 처세술에 관한 다양한 영상을 보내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